안녕하세요. 강은혜 선교사입니다. 이전에 나가수라는 프로를 본 적이 있는데요. 기라성 같은 가수들이 나와 같은 곡을 부르는데 같은 노래라도 부르는 가수에 따라 너무나 다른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아마도 그 가수 고유의 곡 해석과 음색, 음질에 묻어나는 영혼의 소리가 다르기 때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찬양곡의 경우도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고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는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특별히 찬양곡의 경우 부르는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 영성으로 녹아져 우리에게 그 감동이 전달될 때 우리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설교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설교는 일반 강의와 달라서 설교를 통해서 설교자의 지성과 영성 그리고 영역이 목소리를 매개체로 전달될 때 청중은 성령의 감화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목소리는 우리의 영혼의 영적인 역사를 일으키는 매개체가 되지요. 영역이 발달된 사람은 목소리만 들어도 그 사람의 영권을 가늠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어, 성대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 영역이 약하고 묶임이 많은 사람은 대개 목소리 힘이 없고 음색도 탁합니다. 또한 영혼이 정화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의 목소리는 청아함이 느껴지고요. 또 영역이 있는 사람의 목소리는 힘이 있고 활기차며 이런 조건을 갖춘 사역자의 선포와 외침에는 영혼과 육체의 묶임을 파쇄시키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가져다주는 놀라운 역사가 따릅니다. 의사의 말에 의하면 목소리를 내거나 특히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를 때 자율신경이 활성화되는 세로토닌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세로토닌이란 뇌의 신경 전달 물질로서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 작업 능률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이것을 소위 공부물질이라고도 말하죠. 이뿐만 아니라 세로토닌은 우리에게 행복한 기운을 느끼게 해주는 행복과 평화의 전달 물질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비만과 우울증 치료에도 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공부와 일의 능률도 향상되고 또 찬양을 하게 되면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기도에는 소리를 내는 기도와 소리를 내지 않는 기도도 있는데요. 소리를 내는 기도를 발성기도, 목소리를 내지 않는 기도를 침묵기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침묵기도에는 묵상기도와 간상기도가 있고 소리를 내서 하는 기도, 즉 발성기도에는 한국어, 영어와 같이 구체적인 언어로 기도하는 것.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기도를 마음의 기도라고 표현했죠.
그 외 발성기도에는 방언기도와 부르짖는 기도와 같은 기도가 있습니다. 침묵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내적인 성찰을 위해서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발성기도를 통해서는 영혼의 강건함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특히 부르짖는 기도는 영적 전쟁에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목소리의 영적 원리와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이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성경에 나타난 성도들의 기도는 대부분 소리를 높여 열정적으로 드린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성경에서는 부르짖는다 또는 소리내어 기도한다는 뜻의 단어들이 나타나는 구절 뒤에는 거의 대부분 하나님이 들으시겠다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주님 앞에 나와서 소리를 내서 기도하거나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 영적인 파쇄가 일어나 자신을 올가매던 부정적인 감정에서 풀려나게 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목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소리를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기록이 여호수아서에 나오는데요. 이것은 소리의 중대한 영적 원리를 시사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여리고성에서 벌인 전투는 그저 성을 돌고 나팔을 불고 소리만 질렀을 뿐이었잖아요. 사실 이것은 영적 전쟁에서 소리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와 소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중요한 통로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와 같이 목소리는 영적인 역사를 일으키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말을 한다고 하죠. 사실 그 말이 어떤 종류의 말이건 그 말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치지만 먼저 그 사람 자신 안에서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복음을 상대방에 전하게 되면 상대방에게도 역사를 일으키지만 먼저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깨어나게 되며 또 은혜를 받게 되죠. 그것은 진리의 말씀이 목소리를 통해 레마로 전달되어 자신과 그것을 듣는 사람의 영을 깨우고 역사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될 때 우리의 기도는 영적인 세계로 쏘아 올리는 로켓포와도 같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에 쌓였을 때 그런 상태에서는 우리는 주님과 막힘이 있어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도 누릴 수도 없습니다. 이럴 때 부르짖는 기도를 한다면 주님과의 막힌 담을 파쇄하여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영적인 세계로 도달하게 해주죠. 그러나 악한 영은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짖는 기도 소리, 또 우렁찬 찬양 소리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큰 소리로 기도할 때 선포의 외침은 악한 영의 파쇄를 일으키며 특별히 큰 소리로 방언 기도를 할 때 악한 영들은 고통스러워하며 떠나가기 때문이지요. 제가 부르짖는 기도의 역사가 이 정도인가 참 놀란 적이 있는데요. 어, 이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이백여 명의 권사님들과 함께 기도 훈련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분들에게 자신이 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큰 소리로, 또 방언이 되시는 분들은 방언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라고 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이십 분 정도 기도했을 때였는데요. 어두움들이 연기처럼 떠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기도 후에 권사님들의 좀 강팍하셨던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어느새 소녀의 눈망울처럼 초롱초롱 빛나기 시작했을 때 그분들 안에 영적인 파쇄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이런 부르짖는 기도를 계속하자 치유와 회복의 간증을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부르짖는 기도가 분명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은 맞는데요. 그렇다고 단지 소리만 지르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르짖는 기도에는 간절한 마음이 수반되어야 하고 헌신된 마음이 있을 때 놀라운 응답이 있지요. 발성기도, 부르짖는 기도에는 영혼육을 강건하게 해주고 또한 은사가 임하게 함으로 사역의 열매가 많아지게 됩니다. 한국 기독교의 위대한 유산이 새벽 기도와 통성기도라는 말이 있는데요. 정말 한국 크리스천들에게는 이러한 기도의 디엔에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기도의 힘이 한국의 기독교의 부흥의 원천이 되었다고 생각할 때 이처럼 어둡고 막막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먼저 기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기도의 자리로 우리 모두 돌아와 주님 앞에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평화를 방해하는 우리의 막힌 담들을 돌파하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견고한 진들을 파쇄하여 인생의 여리고성, 문제의 여리고성들이 무너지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의 능력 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발성기도, 특별히 부르짖는 기도의 능력에 대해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르짖고 소리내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고난과 삶 속에 문제가 있을 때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믿음과 간절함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여리고성 앞에서 함성을 지르며 나아가 싸웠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인생의 여리고성 앞에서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문제가 돌파되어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간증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기도의 자리로 돌아와 주님 앞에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평화를 방해하는 막힌 담들을 돌파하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견고한 진들을 파쇄하여 인생의 여리고성, 문제의 여리고성들이 무너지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